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 제가 보고 있는 패턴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십구에서 십구로 이월했을 때 칠 번이 십구에서 십구로 이월했죠. 다음에 팔 번이 십구에서 십구로 이월했었습니다. 그 다음 이번에 삼 번이 십구에서 십구로 이월했었는데요. 이때 보시면 칠 번 다음 숫자가 팔이죠. 팔 나오고 팔의 이십 번대인 이십팔이 같이 나왔었습니다. 이때도 팔, 팔이고 다음이 구잖아요. 구 번하고 이십 번대 이십구 번이 같이 나왔었습니다. 근데 이때 삼, 삼 해가지고 사하고 이십사를 저는 같이 가져갔었는데 사 번은 안 나오고 이십사 번만 나왔거든요. 단번 때는 나오진 않았지만 이십 번 때는 나와서 패턴이 이어지지 않을까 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처음에 칠십칠, 칠이 이렇게 십구 이월하고 이십 번 때 이십팔이 나왔을 때 보면은 위에 올라가서 최근에 이십팔이 나왔을 때를 보면 최근에 나온 이십팔 위에 있는 이십팔이 이때 이십팔이 나오고 이십팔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때 이십구, 이십구가 나오고 위에 최근에 나온 이십구를 보면 이십구에, 이십구 위에 있는 삼십 번이 이번 이십구 나온 다음에 삼십 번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럼 이번 회차입니다. 이십사 번, 가장 가까운 이십사 번 위에 있는 숫자는 또 이십사 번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십사가 이월을 하지 않을까 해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패턴 하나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보너스볼이 사십오로 나왔을 때를 살펴보았는데요. 이때 사십오에 나오고 사십오가 나왔을 때 이 구에 있는 십오 번이 다음 사십오 번 보너스 나온 다음 보너스 볼 나온 다음에 십오가 나왔습니다. 이때 사십오에 있는 이 구에 있는 볼 칠 번이 다음 사십오가 나오고 보너스 볼로 나오고 칠이 나왔습니다. 이때 사십오에 있는 포볼에 나와 있는 이 구 볼이 십일 번입니다. 다음 보너스 볼 사십오 나왔을 때 십일이 나왔습니다.
이번 회차입니다. 이때 사십오에 나왔, 사십오 나왔을 때 이구번은 오 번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또 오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, 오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. 감사합니다.